일명 관종 유튜버, 민폐 유튜버, 악마 유튜버 등으로 불리고 있는 조니 소말리의 참교육 영상이 현재 한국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날 소말리를 직접 참교육한 유디티 출신의 한국인 남성은 한국에서 소말리가 벌인 기행들을 눈여겨보고 있었고 보다 못한 나머지 한국인을 대표해 참교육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물론 해당 남성이 물리적으로 사적 제재를 가한 것이 옳은가에 대한 의견은 분분한 상황이지만 소말리가 그만큼 한국에서 전 국민을 상대로 도발 행위를 벌였다는 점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소말리의 각종 민폐 행위들은 현재는 삭제된 소말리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그대로 송출되었고 경찰 역시 소말리가 진행한 방송에서 각종 불법 행위를 포착해 수사에 착수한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현재 소말리에게는 출국정지 조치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한국에서 말도 안 되는 각종 기행을 벌인 소말리에게 피해를 받은 피해자들 중에서는 캐나다 국적의 외국인 여성도 있었는데요. 해당 여성은 당시 조니 소말리로부터 각종 피해를 받았다며 호소하고 있으며 사건 직후 올린 여러 영상과 커뮤니티 글이 퍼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피해자 여성이 작성한 글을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 스트리머 레이첼이에요. 평소에는 게임 스트리밍이나 일상 브이로그를 주로 하는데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겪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어렸을 때부터 케이팝의 열렬한 팬이었던 저는 자연스럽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음악뿐만 아니라 드라마, 예능, 음식 문화까지 모든 게 매력적으로 느껴졌거든요. 그러던 중에 제가 스트리밍하면서 알게 된 친구들과 우연히 한국 여행 얘기가 나왔어요. 마이크, 에밀리, 제이슨과 함께 디스코드에서 여행 계획을 세우다가 제이슨이 정말 좋은 제안을 했죠. 캠핑카를 빌려서 한국을 일주하자는 거였어요. 여러 도시들을 이, 삼 일씩 머물면서 현지 문화도 체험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 모든 걸 스트리밍으로 중계하기로 했죠. 머물렀던 도시들 중에 특히 전주가 기억에 남네요. 전주 한옥마을에서 한복을 입고 돌아다니다 보면 마치 제가 한국의 공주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렇게 저희 특별한 한국 여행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서울이었어요. 마지막 목적지인 서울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정말 설렜어요. 한국의 다른 도시들도 멋졌지만 서울은 뭔가 특별했거든요. 그 중에서도 특히 홍대는 꼭 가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됐죠. 제가 홍대에 가고 싶었던 이유는 좋아하는 케이팝 아이돌들이 자주 찾는다는 카페들도 많다고 들었고 길거리 공연하는 영상들을 유튜브로 많이 봐서 실제로 보고 싶었거든요. 숙소도 일부러 홍대 근처로 잡았어요. 해가 지고 홍대 거리로 나왔을 때 제 기대는 정말 현실이 됐어요. 거리 곳곳에서 버스킹 소리가 들리고 맛있는 음식 냄새가 풍겨오고 예쁜 옷을 입은 제 또래 한국인들이 웃으면서 지나다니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시끄러운 고함 소리가 들렸어요.
처음엔 버스킹인가 했는데 뭔가 분위기가 달랐죠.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니 한 흑인 남성이 카메라를 들고 있더군요. 흑인 남성은 큰 목소리로 주변 사람들을 향해 뭐라고 하고 있었어요. 그의 말투나 행동이 일반적인 관광객과는 달랐죠. 마치 일부러 사람들의 반응을 유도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때 갑자기 한국인 남성 한 명이 무리를 가로질러 걸어왔는데 그의 표정이 정말 무서웠어요. 주변 사람들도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꼈는지 삼삼오오 모여들기 시작했죠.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한국인 남성이 그 흑인 남성의 핸드폰을 낚아채더니 힘껏 바닥으로 내던진 거예요. 폰이 바닥에 부딪히면서 내는 빠각 소리가 지금도 귓가에 생생해요. 그 순간 거리가 조용해졌어요. 마치 누군가가 일시정지 버튼을 누른 것처럼요. 저는 그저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로 서 있었어요. 평화롭고 안전하다고 알려진 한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너무 놀랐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뭔가 이유가 있었을 거란 생각도 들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건데 한국 사람들은 아무 이유 없이 폭력적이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 흑인 남성이 정말 심각한 잘못을 했나 보다 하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그 사건과 상관없이 저는 한국의 클럽 문화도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마이크가 함께 가주기로 했는데 솔직히 든든했어요. 마이크는 키도 크고 체격도 좋은 편이라 혹시 모를 상황이 생기더라도 안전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도 클럽에는 가보고 싶었어요. 마이크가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라고 하면서 자신만만하게 웃었거든요. 그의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고 평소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다는 걸 알고 있어서 그때는 정말 든든했어요. 클럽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즐거웠어요. 제가 평소에 다니던 동네의 클럽은 힙합이나 이디엠이 주로 나오는데 여기는 케이팝도 자주 나왔거든요. 특히 놀라웠던 건 한국 사람들의 춤 실력이었어요. 마치 다들 연습한 것처럼 너무 잘 추더라고요. 다리에 힘이 빠질 정도로 놀고 나서야 클럽에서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클럽을 나와서 거리를 걸으면서 라이브 스트리밍을 시작했는데 채팅창에서 이해가 안 가는 채팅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채팅창에서는 계속해서 소말리 주의보, 레이첼, 뒤를 조심해, 얼른 그곳을 떠나세요 라는 메시지들이 올라왔어요. 처음에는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소말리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갑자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그때 제 뒤에서 영어로 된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두 명의 흑인 남성이 서 있었는데 한 명은 핸드폰으로 저를 찍고 있었고 다른 한 명은 계속 제게 다가오려고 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다른 스트리머인가 했어요. 홍대에는 외국인 스트리머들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도 스트리머냐고 친근하게 물었죠. 그러자 그들은 웃으면서 대화를 이어갔어요. 어디서 왔냐, 혼자냐, 한국에서 얼마나 있을 거냐 하고 말이에요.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대화 같았어요. 하지만 점점 그들의 말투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너무 예쁘다면서 제 얼굴을 찍으려고 하고 갑자기 신체 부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자기들 호텔로 가자는 말까지 하는 거예요. 채팅창에서는 계속해서 도망가세요. 위험해요. 경고가 이어졌죠. 저는 그런 흑인 남성을 보며 그만하라고, 너네가 하는 얘기들 하나도 재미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오면서 우리랑 같이 놀면 재미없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제 팔을 잡으려고 했죠. 그때 마이크는 뭐라고 있었냐고요? 마이크는 그저 멀찍이 서서 어색하게 웃기만 하는 거예요. 그 상황을 보면서 정말 마이크에게 실망했죠. 조금이라도 이 상황을 말려주길 바랬거든요. 결국 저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들고 있던 음료수를 흑인 남자의 얼굴에 확 뿌렸어요. 순간 주변이 조용해졌고 그들도 잠시 멈칫했죠. 저는 그 틈을 타서 마이크 쪽으로 도망갔어요. 이후에 음료수를 맞은 그들이 잠시 사라졌을 때 정말 안도했어요. 이제 그만 돌아갈까 하는 생각도 했지만 방송을 보고 있는 시청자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는 싫었어요. 그래서 평소처럼 홍대거리를 소개하면서 걸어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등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볼 새도 없이 차가운 액체가 제 얼굴 전체에 끼얹어졌어요. 그 순간의 충격이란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숨을 쉴 때마다 강한 알코올 냄새가 코를 찔렀고 눈 안으로도 술이 들어가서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따가웠죠. 제 원피스는 완전히 망가졌어요. 한국에서 삼백 달러나 주고 산 새 옷이었거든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끔찍했던 건 제 얼굴이었어요. 두 시간이나 공들여 한 메이크업이 전부 번져내렸고 속눈썹도 다 떨어져 나갔죠. 머리카락은 소주 냄새로 끈적거렸고 향수 냄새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그 순간 정말 모욕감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저는 그저 방송하면서 홍대의 아름다운 밤거리를 보여주고 싶었을 뿐인데 이렇게 망신을 당하다니요. 더군다나 옆에 있던 마이크는 어땠냐고요. 정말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더군요. 마이크는 그저 벽에 기대어 서서 어색하게 웃고만 있었거든요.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가 무색하게도 마이크는 마치 겁에 질린 토끼처럼 보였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러는 거냐고, 너네들 미쳤냐고 소리쳤어요. 하지만 그 흑인들은 오히려 더 거칠어졌어요. 한 명이 제게 다가오면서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라고 소리치더니 갑자기 제 방송 장비를 향해 손을 뻗었어요. 두려움에 질린 저는 본능적으로 근처 피자 가게로 뛰어들어갔어요. 그런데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바로 옆 클럽에서 일하던 가드 한 명이 상황을 눈치챘는지 순식간에 달려와서 제 앞을 막아섰어요. 그 한국인 가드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키도 크고 체격이 너무 좋았거든요. 팔의 근육이 티셔츠를 뚫고 나올 것처럼 보였고 눈빛은 마치 호랑이 같았어요. 그는 단 한마디의 말도 없이 그저 그 자리에 버티고 서 있는 것만으로도 위압감이 느껴졌죠. 그의 등 뒤에서 저는 처음으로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그 흑인 남성들의 태도가 순식간에 바뀐 거예요. 아까까지만 해도 저를 위협하던 그들이 이제는 한 발자국씩 물러나고 있었거든요. 한국인 가드는 간단한 영어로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제가 겨우 고개를 끄덕이자 그 한국인은 고개를 돌려 흑인 남성들을 노려보았죠. 말은 없었지만 그 한국인의 눈빛만으로도 충분했어요. 더 이상 건드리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무언의 경고를 보내는 듯 했어요. 상황이 진정된 것 같아 보여서 그 가드는 자신의 위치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제 불안은 여전했어요. 역시나 그 불안은 현실이 됐죠. 가드가 사라지자마자 그 흑인 남성들은 또다시 슬그머니 제게 접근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먼저 핸드폰을 들이밀었어요. 지금 이 상황을 모두 찍고 있으니까 저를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외쳤죠. 당연히 시청자들이 보고 있다는 걸 그 흑인들에게 알려주면 멈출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어요. 오히려 그들 중 키 작은 한 명이 갑자기 제 핸드폰을 세게 쳐냈어요. 비싼 최신형 아이폰이 공중을 그리며 날아가 바닥에 떨어졌고 액정은 거미줄처럼 금이 갔어요. 더 끔찍했던 건 방송이 그대로 끊겨버렸다는 거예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시청자들과의 연결, 즉 제 유일한 보호막이 사라져버린 거였으니까요. 공포와 두려움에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때 또 다른 한국인 남성이 나타났어요. 이 사람은 조금 전에 가드와는 또 다른 분위기였어요. 좀 더 젊어 보였는데 운동을 많이 한 듯한 탄탄한 체격이었죠. 그는 즉시 상황을 파악하고는 저를 피자 가게 안쪽으로 데려갔어요. 안으로 들어가라고 한국어로 말하는 게 느껴졌고 저를 향한 진심 어린 걱정이 제스처만으로도 충분히 전달됐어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면서 마이크는요. 아, 정말 말하기도 창피해요. 마이크는 여전히 멀찍이 서서 어쩔 줄 모르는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제가 무서워서 떨고 있는 와중에도 그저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죠. 그때 저는 진심으로 후회했어요. 마이크를 뭘 믿고 의지했나 하고 말이에요. 피자 가게 안으로 들어온 순간 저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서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고 손은 멈추지 않고 떨렸죠. 메이크업이 다 번진 얼굴로 속상해하는 제 모습이 얼마나 처참해 보였을지 안 봐도 뻔했어요. 하지만 피자 가게 직원들은 전혀 불편한 기색을 보이지 않았어요. 특히 제 또래로 보이는 알바생이 정말 천사 같았어요. 따뜻한 물을 가져다 주면서 괜찮을 거라고 진정 좀 하라고 말해줬거든요. 서툰 영어였지만 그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어요. 심지어 제 얼굴에 묻은 술을 닦을 수 있게 새 수건까지 갖다 주셨죠. 마이크는요, 그 상황에서도 피자 가게 밖에서 어정쩡하게 서 있었어요. 마이크의 키가 그렇게 작아 보일 수가 없었죠.
오히려 처음 보는 한국인들이 훨씬 더 크고 믿음직스러워 보였어요. 남자다움이란 게 단순히 체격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그날 밤 뼈저리게 깨달았죠. 피자 가게 직원들은 제가 완전히 진정될 때까지 기다려주셨어요. 알바생은 심지어 제 옷에 묻은 얼룩을 지우는 방법까지 알려주시더라고요. 소주 냄새는 금방 빠질 거예요 라고 번역기로 보여주시면서 말이에요. 그 작은 친절에 또다시 울컥하더군요. 호텔로 돌아와서도 한동안 진정이 되지 않았어요. 침대에 앉아있는데도 자꾸 손이 떨렸고 소주 냄새가 코끝에 맴돌면서 그 순간이 계속 떠올랐죠. 마이크는 계속 사과했지만 마이크의 말은 들리지도 않더라고요. 더 이상 마이크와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마이크와 떨어진 후 저는 활동하고 있는 커뮤니티에 긴 글을 올렸죠. 한국에서의 아름다웠던 추억들, 그리고 오늘 밤에 있었던 일까지 모두 상세하게 적었어요. 사실 스트리밍이 갑자기 끊겨서 걱정하고 있을 시청자들에게 설명도 해야 했고요. 다음 날 일어나서 커뮤니티를 확인했는데, 와, 정말 수많은 댓글들이 달려 있었어요. 대부분은 절 걱정하는 따뜻한 메시지들이었죠. 그런데 그 중에서 특이한 댓글들이 눈에 띄었어요. 여러 명이 유튜브 링크를 달면서 이 사람이 당신을 괴롭힌 바로 그 사람이에요 라고 적어놨더라고요. 호기심에 링크를 클릭했는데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만났던 그 흑인 남성이 조니 소말리라는 악명 높은 민폐 유튜버였던 거예요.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서 저는 점점 더 충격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나라에서의 소말리의 행적도 끔찍했지만 한국에서 그가 보여준 행동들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수준이었거든요. 소말리의 악행은 전 세계를 무대로 했더라고요. 올해 삼월 태국에서는 방콕의 거리를 활보하면서 행인들에게 시비를 걸고 현지인들을 향해 차별적인 발언을 쏟아냈대요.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관광객들이 많은 거리에서 일부러 소란을 피워 시선을 끌었고요. 사월에는 이스라엘에서 더 심각한 사고를 쳤어요. 텔아비브에서 열린 시위 현장에 나타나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여성 경찰관을 향해 넌 정말 멋진 여자야. 내가 너의 삶을 바꿔줄게 라는 식의 성희롱성 발언을 했대요. 체포되는 순간에도 난 미국인이다 를 외치면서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이스라엘 경찰은 단호했죠. 외국인이라는 핑계는 통하지 않는다. 타국의 법을 존중하라며 엄중히 경고했다고 해요. 일본에서의 만행은 더 심각했어요. 도쿄 지하철에서 원폭 발언으로 승객들을 공포에 빠뜨렸을 때 유일하게 그를 제지한 건 한국계 미국인이었대요. 이 용감한 남성이 당신은 미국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행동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미국을 존중하지 않게 만들 뿐이에요 라고 지적하자 소말리는 오히려 한국전쟁 때 우리가 너희에게 뭘 해줬는지 잊었냐며 도발했다고 해요. 게다가 한국에서의 그의 행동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었어요. 이태원에서는 위안부 할머니들을 기리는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춤을 추고 모욕적인 행동을 했더군요. 한 편의점에서는 연세가 지긋하신 여성 직원에게 음료수를 던지고 라면을 바닥에 쏟아버렸죠. 지하철과 버스에서는 고의로 음란물을 틀어서 승객들을 불편하게 했고요.
영상들을 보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소말리가 한국의 법과 공권력을 얼마나 우습게 여겼는지였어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는 미국 여권을 내밀면서 자기는 미국인이라는 걸 강하게 주장하더라고요. 마치 그게 모든 잘못을 덮을 수 있는 면죄부라도 되는 것처럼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달랐어요. 제가 본 영상 중에는 그가 홍대에서 여성을 괴롭히다가 한 남성에게 기습적으로 한 방 맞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제가 소말리를 마주쳤던 그날 봤던 장면이었던 거죠. 결국 화난 한국인들에게 쫓기던 소말리는 안 되겠는지 그가 그토록 무시하고 조롱하던 경찰에게 보호를 요청했더군요. 하필 그렇게 무시하던 한국 경찰에게 도움을 청해야 했다니 운명의 장난 같지 않나요? 더 웃긴 건 경찰 보호를 받으면서도 그의 오만한 태도는 여전했다는 거예요. 나는 마치 존 에프 케네디 같은 존재다. 한국 경찰은 내 경호원이나 다름없다라는 식의 망언을 계속했대요. 특히 제가 가장 어이없었던 건 소말리의 에스엔에스 행태였어요. 자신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인천국제공항 제일 터미널 사진을 올리면서 굿바이 코리아라고 썼는데 여기에 북한 인공기와 원숭이 이모티콘을 함께 넣었더라고요. 명백한 인종차별적 도발이었죠. 거기다 아베 신조의 사진까지 올리면서 당신을 위해 한국인들을 물리쳤다는 망언까지 썼대요. 하지만 이건 모두 허세였어요. 실제로 그는 서울 동대문 근처의 한 셰어하우스에 숨어 있었거든요. 그것도 모자라 부계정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계속해서 한국과 한국인들을 조롱했다고 해요. 아사히 맥주를 마시면서 독도는 다케시마라고 외치고 한국인들의 교육 수준이 낮아서 폭력적이라는 식의 모욕적인 발언을 이어갔고요. 그러다 결국 소말리의 오만함이 그의 발목을 잡았어요. 셰어하우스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던 중 피자를 주문하면서 자신이 있는 건물의 구조와 위치를 무심코 노출시켰거든요. 시청자들은 즉시 그 영상을 캡처했고 정보는 순식간에 퍼져나갔죠. 이 소식을 들은 격투기 유튜버가 소말리를 찾아내는 사람에게 이백만 원의 현상금을 걸었고 여러 사람들이 그를 찾아 나섰어요. 특히 유디티 출신의 한 유튜버는 직접 잠복 수사에 나섰다고 해요. 삼십일 일 아침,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송파구의 한 빌딩 엘리베이터에서 소말리를 쫓던 유디티 출신 한국인 유튜버와 소말리가 마주쳤죠. 처음에 소말리는 찍지 말라며 어디 가냐고 묻는 한국인 유튜버의 말을 장난스럽게 무시하며 평소처럼 깐족거렸지만 겁에 질린 게 눈에 보이더군요. 진정한 공포를 느낀 거죠. 그러면서도 전혀 멈추지 않는 깐죽거림 끝에 결국 폭발한 유디티 출신 한국인 유튜버는 소말리에게 발차기를 날렸고 그렇게 소말리는 참교육을 당했습니다. 갑자기 제압당한 소말리는 비명을 지르며 찍지마 찍지마라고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그들을 말리면서 상황은 일단락됐지만 소말리에게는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경찰은 그동안 그가 저지른 업무방해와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거든요. 특히 마약 관련 증거가 결정적이었어요. 소말리가 자신의 라이브 방송에서 금지 약물을 사용하는 장면이 그대로 찍혔고 한국 네티즌들이 이 장면들을 모두 캡처해서 증거로 제출했거든요. 경찰은 즉시 출국정지 조치를 내렸고 이제 소말리는 한국을 빠져나갈 수도 없는 처지가 됐어요. 도망갈 곳이 사라진 거죠. 이렇게 소말리가 한국에서 참교육을 받은 영상이 해외 커뮤니티에 퍼지자 전 세계 네티즌들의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어요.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한국인들의 대응을 응원했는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한국인들은 정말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들이지만 그들의 인내심을 시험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이제 알게 됐겠지. 군대를 다녀온 한국 남자들을 건드린 게 최대의 실수였다. 이래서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인 거야. 정의 구현에 망설임이 없거든 이라는 댓글들이 수만 개의 좋아요를 받았더라고요. 특히 그동안 소말리의 기행으로 고통받았던 국가들의 반응이 뜨거웠죠. 일본의 한 네티즌은 우리나라에서는 경찰이 그를 체포했다가 가벼운 벌금형으로 풀어줬는데 한국은 달랐다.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잘못을 바로잡는 모습이 부럽다고 했고 다른 일본 네티즌은 한국인들의 정의감이 마침내 이 악명 높은 트롤러를 멈추게 했다며 찬사를 보냈어요. 태국의 네티즌들도 방콕에서 그가 저지른 행패를 생각하면 정말 화가 나는데 한국인들이 우리의 분노까지 대신 풀어줬다. 이제 그는 아시아에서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을 것이라며 통쾌해했죠. 이스라엘 커뮤니티에서는 더 강렬한 반응이 나왔어요. 우리나라에서 여성 경찰관을 성희롱했을 때 더 강하게 처벌했어야 했는데 한국인들이 우리의 숙제까지 해결해줬다. 이제야 제대로 된 교훈을 받았겠지. 한국 사람들 정말 멋있다는 반응들이 쏟아졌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전 세계 스트리머들의 반응이었어요. 많은 스트리머들이 소말리 같은 사람 때문에 우리 직업이 나쁘게 보일까봐 걱정했는데 한국에서 마침내 그의 행각이 막을 내렸다. 한국의 법 집행과 시민의식을 전 세계가 배워야 한다며 한국의 대응을 적극 지지했대요. 미국 내 커뮤니티의 반응은 더 강력했어요. 흑인 커뮤니티와 유대인 커뮤니티에서는 너는 우리의 일원이 아니다라며 등을 돌렸고 심지어 그가 미국 시민권자라고 주장한 것도 거짓말이었음이 밝혀졌죠. 특히 한국의 네티즌들은 정말 대단했어요. 에프비아이도 울고 갈 정도로 철저하게 소말리의 거짓말을 파헤치고 증거를 수집했거든요. 그의 본명이 램지 칼리드 이스마엘이라는 것, 미국 시민권자가 아닌 영주권자라는 것, 심지어 과거의 범죄 이력까지 모두 찾아냈어요. 결국 부계정을 포함한 소말리의 모든 유튜브 계정들은 완전히 삭제됐고 그토록 자랑하던 수익 창출도 불가능해졌어요. 더 이상 한국을 조롱하며 돈을 벌 수 없게 된 거죠.
팬데믹 이후 외국인 범죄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번 사건은 한국에서 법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적용된다는 걸 보여준 중요한 사례가 됐어요. 사실 유디티 출신의 유튜버가 소말리를 참교육할 때 소말리를 보호해주는 듯한 모습도 보이던데 저는 살짝 아쉽기도 했어요. 저럴 땐 살짝 눈 감아주는 것도 괜찮잖아요. 암튼 이제 소말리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해요. 한국은 관대한 나라지만 법을 어기고 시민들을 괴롭히는 사람에게는 단호하다는 걸 그가 뼈저리게 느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사건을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특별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평화를 사랑하지만 불의에는 굴하지 않는 나라, 외국인을 환대하지만 법질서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믿는 나라. 제가 겪은 그 무서운 경험조차도 이제는 이런 한국의 모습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 소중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소말리가 어떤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